완벽주의. 완벽하게 살다보면 하루가 바람같아요. 오늘은 청소랑 설거지도 하고 맛있는 브런치도 사 먹고, 아, 밀린 낮잠도 자야지. 공과금도 내고, 그리고 뭐 오늘 안에 다 되겠죠? 예전에는 집에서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집안일하면 막 땀이 주룩주룩 났거든요. 지금은 AI 바람이 알아서 해주니까 땀이 날 틈이 없어요. 덥지 않으니까 지치지 않는 느낌?
집안일 끝! 진짜 좀만 쉬고. 브런치.
유연한 계획 수정. 이것도 완벽한 삶의 일부 아닐까요? 휘센 만나기 전에는 자려고 누우면 덥고, 자다 보면 춥고, 매일 자다 깨서 에어컨 바람 방향 바꾸고 온도 조절하고 그랬는데, AI 쾌적 수면 바람 알고 나서는 요즘에 진짜 푹 자요.
브런치 먹을 시간이다. 아이고, 덥다, 더워.
사소한 온도 차이도 바로 감정 차이가 되니까 내가 좋아하는 온도에서 사는 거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여름이지.
뭐야?
전기료 왜 이렇게 많이 줄었어? 진짜 절약마저 완벽하네. 다 잘하고 싶고 다 내가 해야 하는 성격이었는데 바람만큼은 아무것도 안 해요. 휘센은 완벽하니까. LG 휘센 AI 에어는 인공지능을 넘어 나를 이해하는 공감지능으로 완벽한 하루에 바람은 휘센이 알아서 합니다. LG 휘센 AI 시스템 에어컨.
아이고, 늦었다. 아, 맞다, 에어컨, 에어컨. 어? 꺼졌네?
휘센이 합니다.